호소문, 한반도, 허리가 잘린 채 70년 분단의 아픔을 가진 마지막 분단 국가는 잘린 허리 때문에 바로 세우려고 해도 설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말할 수 없을 만큼 고통스럽습니다. 우리 민족은 동족이 서로 갈라져서 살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. 부모 형제가 강제로 분단된 70년 세월, 그리움에 사무쳐서 한이 되고 가슴에 피멍이 들어 북받쳐 오르는 서러움을 억제할 수 없어 이제는 더 이상 두려울 것도 부끄러울 것도 없습니다. 지금은 한 맺힌 70년 세월을 종식시키고 그렇게도 꿈에 그리던 고향 땅도 밟고 부모 형제가 살았던 집구경도 하고 서로 부둥켜 안고 오순도순 살고 싶습니다. 남북한 분단을 종식시키고 한반도가 바로 설 수 있는 길은 지금 개성공단 금강산 사업을 재개하는 것입니다. 북한과 열심히 교류하는 것입니다. 전 세계 모든 나라들에게 개성공단 금강산 사업에 투자해 줄 것을 촉구합니다. 투자금의 10배, 100배의 가치로 되돌려 드리겠습니다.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의 안보가 걸린 중대한 문제입니다. 전 세계가 개성공단 금강산 투자에 동참하여 인류 평화의 길로 함께 갑시다. 서명해 주십시오. 기적을 만듭시다. 감사합니다. 저는 이 호소문을 작성하기까지 수없이 많은 시간 동안 우리나라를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을 것인가를 고민해 왔었습니다. 저는 지금 우리나라에 이 호소문이 꼭 필요한 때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께서 우리나라를 이해하고 세계 평화를 이해한다면 이 호소문에 서명해 주시고 이 호소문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창랑이란 넓고 큰 바다의 물결이라는 뜻입니다. 이 물결이 전 세계의 모든 나라들을 다 연결해 놓듯이 이 창랑은 우리나라의 정치, 경제, 문화, 예술, 역사 모든 것을 세계적으로 확산하고 또 전 세계인들이 함께 풀어나갈 때 우리나라의 미래가 밝아지고 정치, 경제 모든 분야의 발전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어려운 우리나라의 정치, 경제, 문화, 역사 등등 모든 분야가 봄날에 눈 녹듯이 풀어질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이 호소문을 쓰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 해야 합니다. 그래야 기적이 일어납니다. 감사합니다.